신청하셨나요?
네.
리어상? 아, 돌아와요 부산을 신청하신 분 어느 분이세요?
신청하신 분.
신청하셨어요? 어, 어디 가서? 돌아.
회장님 거에 전화해놨어요.
그래요? 예. 제가 이 노래는 제가 안 불러봤습니다만은
혹시 무슨 마이크가 되나요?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네. 신청하신 분 같이 따라하세요.
동백섬에 봄이 왔구나 형제 부산항에 이만 그리움에 고륙도 돌아가는 연락선마다 목매여 불러도 변함없는 형제여 돌아와요 사랑해 그리운 형제여.
가고 목이 메어 부르던 거리는 그리워서 헤매이던 긴긴 날의 꿈이었지. 언제나 말이 없는 부딪혀 슬프며 견디었지. 돌아왔다 사랑해 그리운 형제여.
아니, 괜찮아요? 저 사실 이 노래 몇 년 만에 부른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남자가 왜 이렇게 노래 잘해?
저요? 제가 원래 여자가 따르면 안 떨어져요.
노래에 반해서
예, 근데 요즘은 제가 술을 안 먹잖아, 술 요즘에. 술을 안 먹으니까 노래가 또 안 나와, 또.
안 나와.
예, 그래서 술을 먹으려도 며느리 무서워서 못 먹어요. 우리 둘째 며느리 시집 와가지고 폼 잡느라고 오, 이번 올해 애를 낳으면 술을 끊겠다면 진짜 애를 갖더라고요? 또 고민이잖아. 그래서 아들을 낳으면 끊고 딸을 낳으면 반 줄이겠다 했는데 아들을 가졌다고 하더라고요. 사진을 갖고 아들이 오 개월째 그날부로 술을 끊었습니다. 제가 하루 중량, 제 주량이 저 생맥주를 만시, 만시시. 생맥주에서 장사 안 될 거예요. 내가 요즘 안 먹어, 술 안 먹어서. 많이 먹었죠? 근데 이제 며느리 앞에 끊었습니다. 네. 제가 울고 없는 박달재 하나 불러드릴게요.
천등산 박달재를 물 하나 저리사 그중에 찾는 그려 왕거리 집을 짓는 고개마다 거기마다 소리쳤소 가슴이 터지도록.
살고 나를 두고 가는 이마 돌아올 기약이나 서방님께 들고 가서 도토리 묵을 사서 허리춤에 달아주고
제가 술을 끊으니까 딱 나쁜 게 하나, 나쁜 게. 남자가 술을 끊으면 여자가 안 따라요.
아이고.
근데 남자는